<laughs> 야! 돼지 새끼야! <laughs> 야! 돼지 새끼야! 너 뭐하냐? 존나 웃기네!
운전대에서 까딱대는 주제에 입 놀리지 마라. 너는 까딱대지만 난 그 까딱댐으로 오지게 바가제낀다.
야, 파라고나 일 등 한 거 봤어? 얘들아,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분열했다, 분열, 분열, 분열! 갑자기 죄송해요? 그럴 수 있죠?
요판 주행 이응지으.
괜찮아요? 이 새끼들 저 어이가. 야, 그딴 거 하지 말라 그랬지.
난 나를 타고 그런 행위예술을 펼치는 자네가 신기하네 주인 양반.
와! 아, 꺼져, 이 돼지 새끼야! 아, <laughs> 이게 리타라고? 이게 리타라고? 어? 이게 통과가 된다고? 야, 궁빌드 한번 써보자, 궁빌드. 간다, 얘들아, 궁빌드. <laughs> 야, 궁빌드. <laughs>
꺼져!
붕쉐. <laughs> 붕쉐. 붕쉐. <laughs> 오, 완전 어퍼컷을 맞았네. <laughs> 야, 오르막길을 이렇게 한 번에 보내? 야, 무슨 발야구 하냐? 백구가 여기서 역드립을 할 거니까 시간 끌기 해주고. 고마워 빌드를 써?
야, 이거 뭐야? 어? 동빌드. <laughs> 어? 이거 동빌드인데? 야, 진짜 미친놈인가?
꺼져!
어, 고마워.
딱.
집중.
집중. 삽집중. 삽집.
아, 집중.
중. 삽집중.
아!
집. 중.
아!
삽. 집중. 집.
아!
중. 중.
야, 사운드 지렸다.
집. 중.
야, 지렸다 방금. 다시 들어야지. 집중. 아! 안돼! 아, 저런 도네가 올 줄 몰랐다. 아직 괜찮다. 아직 괜찮다.
꺼져!
아직 괜찮다.
그래, 오라고, 와, 와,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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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데루루루루랭.
아, 저 리드가 존나 싫어. 아, 저 리드가. 짜!
동호형 똥땡이.
개새끼야. 어, 이겼다.
동호형 똥땡이.
아, 기본이죠, 기본 여러분. 기본, 기본. 어? 와! 일 등을 달리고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박스로 가고 싶었단 말이야? 얘는 박스로 가고 싶었어. 혼자 삽질을 했겠지?
어?
더! <laughs> 하지만 나는 여기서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갔지. 누가 봐도 이겼죠? 누가 봐도 이겼죠, 이거는? 누가 봐도 이겼죠?
꺼져!
와!
와! 와, 장난아 인정! 와! 와, 어떻게 저렇게 막았지? 아, 좆됐다! 야, 미친놈아, 그러고 보내, 그러고 녹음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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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개말도 안 돼, 진짜! 아! 아, 저, 야, 저 돼지, 아, 저게 말이 되냐? 아! 아, 꺼, 꺼져, 이씨! 아씨!
어?
야, 오늘 근데 잘하지 않냐, 얘들아? 미친 새끼야!
동시에.
어?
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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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발.
꺼져!